아, 언니 어디가? 아, 진짜. 아, 엉덩이야. 언니! 빨리 가야 된다. 진짜 너무 난리 났네, 진짜. 빨리 언니한테 가봐야겠어. 진짜 언니 죽일 거야. 언니! 이 언니 진짜. 아, 언니 잡았다! 아, 언니. <laughs> 미안. 언니! 어디가? 진짜 잡혔다. 언니, 뭐 때문에 안 온 거야, 맨날? 우디가 피그 할 때 그거 계속 뭐라 해야 돼서 안 온 거야? 어? 헉. 아, 이 바보 언니.
뭐?
내가 얼마나 걱정. 잠깐만, 잠깐만, 타임. 내가 얼마나 언니 걱정했는데 언니는 그런 것도 모르고. 언니 지금 분위기, 지금 깨트리면 어떡해. 언니한테 지금 화풀이 하고 있는데. 갑분싸 루피 인형 홍보. 아, 여기.